저는 이 아이템을 골랐어요. 보이시나요?
뭐예요, 이거?
패딩이요.
아니, 예.
패딩인데 이렇게 좀 뚱뚱한 패딩이 아니라 자켓처럼 나온 패딩을 골랐거든요.
네.
아,
네, 저희 남편이 살이 쪄서 패딩을 입으면 너무 이게 거대해요, 몸이.
예, 예.
그래서 슬림한 자켓 같은 이런 패딩을 골랐어요.
네네. 근데 남편분의 인권도 지켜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사실입니다.
<laughs> 사실이에요. 남편에게도 가차 없군요. <laughs> 예.
이런 아이템을 입으면 좀 약간 날씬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데일리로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통 남자들 어두운 거
맞아요.
네, 맞아.
입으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색 매치를 하니까 좀 더 좀 발랄한 느낌과 좀 세련된 느낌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자, 제가 고른 아이템은 저도 약간 배선영 씨랑 좀 비슷해요. 네.
어,
일단은 소재가 구스다운이에요. 굉장히 따뜻하고 또 허리선이 들어가서 이 어깨가 좁으신 분들이 이 어깨가 좀 더 있어 보이게 하는 그런 착시 효과?
네.
그런 것도 좀 있고 어디에나 좀 매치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네.
선물해주고 싶다.
아, 누구한테요?
어디 있니?
누구한테?
어디 있니?
아, 참.
트렌디.